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8월 20일, 지금 시간은 10시 22분, 10시 22분이네요. 어휴, 내가 내 영상을 10시 22분입니다. 저는 아직 집에 못 가고 당첨자 발표를 하기 위해 남아 있습니다. <laughs> 원래 좀 일찍 발표했어야 되는데 바빴어요. <laughs> 자, 오늘 당첨자 발표할 이벤트 제품은, 자, 오늘 많이 지구측기의 G2콘 4D 레이저 레벨. 자, 이거 보신 적 있죠? 4D 레이저 레벨입니다. 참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laughs> 자, 죄송합니다. 하여튼 10,288분께서 참여를 해주셨고요. 바로 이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개인정보가 나오니까 잠깐 화면에서 좀 치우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참여하신 분들이 명단이 나옵니다. 자, 이걸 토대로 제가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일단 중복을 이렇게 중복 걸러내기를 해야 됩니다. 여기다가 아까 이제 G2콘 4D 레벨 G2콘 4D 레벨 이렇게 하면은 중복으로 참여하신 분들의 이제 제외, 두 번 참여하셨으면은 한 번밖에 안 되는 걸로 합니다. 세 번을 참여하셔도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참조해 주세요. 이번에도 참 중복으로 신청을 많이 하셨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분 누구야? 김기롱님 두 번 참여하셨네요. <gasps> 이분 또 누구시지? 세 번 참여. 아, 김기롱님 또 세 번 참여. 김기롱님, 와, 김기롱님이 막 저렇게 참여를 해도 한 번밖에 인정이 안 됩니다. 김기롱님 고생하셨지만 한 번밖에 안 되고요. <laughs> 이렇게 중복 참여하지 마세요. 어? 다 걸러내니까.
자, 일단은 중복 참여는 걸러졌고, 이제 신청자 분들을 이제 중복이 안 되게 이렇게 솎아냅니다. 한번 잠시만요. 처리 중이에요. 자, 이렇게 솎아졌어요. 여기를 오늘 한 5번을 뽑아야 되니까 5번을 섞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을 누르고 임의로 섞기. 그러면 이렇게 탁 섞이죠. 5번만 섞을게요. 임의로 섞기, 임의로 섞기. 참고로 이거 누가 만들어 준 거지 저는 엑셀을 못하기 때문에 이걸로 뭐 조작한다든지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섞었어요. 그러면은 자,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저보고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다 적어주고 갔어요. 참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G2콘 레벨 당첨자는 5분이니까 5분을 넣고 엔터를 치면 됐습니다. 자, 여기 앞에 적혀 있는 건 성함이고요. 뒤쪽에 적혀 있는 거는 휴대폰 뒷자리입니다. 김현숙님, 최명근님, 박한송님, 방창욱님, 정경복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박수 쳐요. 와, 이거 참 많은 분이 참여해 주셔서 그 중에 5분을 이렇게 찾아냈네요. <laughs> 잠시만요. 이것도 제가 남겨놔야 돼요. 자, 5분 적어놨고, 다음은 바로 그 현대용접기. 이게 대박입니다. 10분을 한번 같이 뽑아보죠. 자, 됐어요. 이제 초기화 시켰습니다. 자, 현대용접기, 현대 논가스 용접기, 현대 용접기. 아, 진짜 대박이죠. 이게 금액으로 봤을 때 거의 한 600만 원어치입니다. 이벤트가. 지금 응답을 2만 명 정도, 2만 분 정도 해주셨어요. 자, 논가스 용접기는 제가 공장에도 갔다 왔죠. 공장에도 갔다 와서 국내 이 기계는 ODM 제품입니다. OEM이죠. OEM. 근데 이제 용접봉이나 이런 걸 국내에서 다 만들고 이 회로도나 이런 거를 이제 본사에서 신경 써서 이제 뭐 기술 공유한다 해야 되나? 하여튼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기계가 좋더라고요. 일단 2만 분 당첨자 발표하러 가겠습니다. 이거는 질문이 있었어요. 질문. 뭐냐면은 이 정답을 맞추신 분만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SS71이 정답이고요. 거의 다 뭐 98%께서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자, 이것도 이벤트를 진행해 볼게요. 다른 것보다 이게 좀 피곤해서 <laughs> 그렇지 다른 건 뭐 다 좋습니다. SS71만 이제 섞어졌네. 아, 이거 내가 섞어야 되는구나. 아, 피곤해. 여기 만들어 준 프로그램 한번 볼래요? 여기 뭐 복사해서 저기 저쩌고, 하여튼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다 만들어 줬어요. 누가? 저희 형이 만들어 줬습니다. 현대용접기입니다.
자, 이 중에 중복이 있는지. 왜 이분이 제외일까? 유승민님께서 지금 제외인데, 이분 전화번호를 제대로 안 적어주셨네요. 그리고 유세용님도 왜 제외되지? 전화번호를 제대로 안 적어주시면 이 이벤트에서 제외됩니다. 자, 이번 제외되시는 분이 좀 계시네. 일단 전화번호 사이에 뭐 다시 적어도 되고 점 찍어도 되고 띄워 써도 되고요. 010 뭐 5555에 5555다 그러면은 010-5555 5555 뭐 다시 이렇게 붙여가면서 쓰시면 되는데, 이 한글로 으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러면 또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잠시만요. 자, 일단 제외된 분들, 중복으로 참여하신 분들, 제대로 연락처를 안 적으신 분들은 제외를 시켰습니다. <laughs> 제외를 시키고, 이제 오늘 이제 10분을 뽑아야 되니까 10번은 심하고 2번만 섞겠습니다. 10분인데 2번. <laughs> 자, 이것도 섞는 것도 보여드려야지. 이 섞는 데는 이유가 있죠. 임의로 섞기. 두 번, 한 번 섞었고, 임의로 섞기. 자, 섞었습니다. 그 다음에 맞죠? 이제 추첨장으로 넘어갑니다. 당첨자분은 10분입니다. 10분. 야, 진짜 대단한. 이게 뭐야 이거? 이런 거 적지 마세요. 김석진님, 황 부장님 영상 자주 시청합니다. <laughs> 이거 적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김석진님. <laughs> 다 못 읽어요.
<laughs> 일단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이게 잘 보이게. 이게 안 되네. 이게 왜 안 돼? 커서를 이렇게 해야 되겠다. 오천탕님, 고기화님, 김동윤님, 두기수님, 차수진님, 김석진님, 천종환님, 최현수님, 김두한님, 윤현두님 축하드립니다. 방금 보신 게 전화번호 뒷자리고 이제 성함이고 이렇게 해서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15분 추첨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제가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냥 안 보고 있으면 저 혼자 막 이렇게 대강 빨리 막 하고 가는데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영상 촬영하면서 이러니까 솔직히 좀 떨리기도 하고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15분을 추첨을 마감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가 발표를 할게요. 4D 레이저 레벨, G2콘 4D 레이저 레벨은 김현숙님, 최명근님, 박한송님, 방창욱님, 정경복님, 그리고 오천탕님, 현대용접기, 논가스 용접기는 오천탕님, 고기환님, 최동윤님, 두기수님, 차수진님, 김석진님, 천종환님, 최현수님, 김두환님, 윤현두님, 이렇게 10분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개별적으로 문자로도 연락을 드리니까 이 영상 못 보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이제 연락이 가면은 좀 문자로 가니까 확인하시고 답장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튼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영상이 올라갑니다. 방금 편집 마감했고요. 아, 요즘 여러분들이 그래도 갑자기 또 이상한 얘기를 하려고 하네? <laughs> 지금 요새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업무까지 겸하고 있으니까 좀 피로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댓글 다 읽어보고 있고요. 그 댓글 보고 기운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또 나눔 이벤트 당첨 안 되셨다고 너무 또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예? 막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네? 아무튼 기대해 주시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